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아 자기 나라로 가져온 지 일곱 달이 지났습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어, 전리품을 얻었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것을 여호와의 궤를 빼앗긴 기쁨에 처음에는 아스돗 다곤 신전에 두었는데 다곤 신상이 수난을 당합니다. 넘어지고 그 다음 날엔 목이랑 팔까지 부러져 버렸죠. 그리고 그것을 좀 피하기 위해서 가드로 보내고 가드에서 또 에글론으로 보내고 가는 동네마다 도시마다 언약궤가 가는 곳은 독종이 일어나 수많은 영혼들이 죽고 아프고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블레셋 사람들을 여호와의 궤를 들에 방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일 절에 나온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할 때 지방은 다른 말로 말하면 들에, 블레셋 사람들의 들에 방치한 것처럼 들려집니다. 그러나 더 이상 방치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일곱 달이 지난 동안 계속해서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으니 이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들에게는 재앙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는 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에서 우리, 자기들에게 일어나는 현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것을 느끼면 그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자, 그것을 까먹고 그 현상만을 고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의 일, 인생 가운데서 일하시는 것을 보며 그것에 반응하고 그 뜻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 언약궤로 말미암은 것, 재앙이라 생각이 드니까 돌려보내고 싶은데 아직 확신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사장들과 복술자를 불렀어요. 정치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종교적으로 해결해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니 여호와의 성물을, 이 언약궤를 돌려보낼 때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모세가 정한 율법의 속건제는 여호와의 성물에 무엇인가 손해를, 거룩함에 손해를 끼쳤다든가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 배상하는 의미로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그 손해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을 해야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아마도 이 블레셋 이방인들은 그런 의미까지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배상의 의미로 보내야 된다.
금으로 독종 모양 다섯 개 만들고 어, 쥐 다섯 개 만들어서 그것을 어, 제물로 드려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말하고 있는 것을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일어났던 일, 바로에게 행했던 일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지금 출애굽한 지 일이백 년 지난 게 아니라 대략 사백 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꽤 긴 시간이, 세대로 치면 한 열 세대가 지났는데도 이들은 그때 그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출애굽 사건이 얼마나 큰 사건이었는지 보여주는 것이죠. 그들이 열 번이나 재앙을 겪고 마지막에 장자까지 다 죽임을 당한 후에 보냈던 애굽 왕의 전철을 밟게 될 수 있으니 그러지 말고 빨리 보내라. 방법은 지극한 정성을 들여라. 하나가 새 수레를 만들고 또 하나는 젖나는 암소, 수레를 메어보지 못한 암소를 그것을 끌게 해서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방인들의 방법은 형식에 치우쳐 있습니다. 새 수레를 만들고 수레를 끌지 못하는 소로 끌게 하는 무엇인가 겉으로 드러난 형식을 잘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을 요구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정결함을 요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결함을 따르는 형식을 갖추기를 말씀하신데 그 첫 번째는 마음입니다. 마음의 표현으로서의 정결함을 말합니다. 참 이상한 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방인들이 하는 형식에 치우치는 점이 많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형식에 치우친 것에 대해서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외식하는 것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정결함을 드리는 진정한 예배, 진정한 순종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제사장들과 복술자의 조언에는 형식뿐만 아니라 한 가지 함정이 들어있습니다. 그거, 그렇게 함으로써 배상도 하지만 이 일이 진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알고 싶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하심 아니면은 지금 수레를 끌고 이스라엘 지역으로 한 번도 수레를 메어보지 못한 소들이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보조를 맞춰보지 못한 소들이요. 더군다나 젖나는 소니까 새끼들이 있는 거죠. 송아지들이 있는 것이죠. 짐승의 본성으로서는 그 길로 똑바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소들에게 맡겨놓는 거예요. 울고 젖달라고 하는 새끼들에게 가는 게 짐승의 본성이지만 만약 목적지까지 똑바로 갈 수만 있다, 간다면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것을 한번 체크해 보겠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재앙을 피해 보겠다고 하는 마음과 이게 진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나는 것인가 확인하려는 마음, 두 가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입니까? 이 소들이 똑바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벧세메스까지 갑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리심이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하고 그것을 할지라도 역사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짐승의 본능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 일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은 확실히 보았습니다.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신 일 맞구나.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일, 우리의 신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이 확실히 드러난다면 그 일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인가 일을 보여주시는 것은 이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자라고 하는 초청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반응하고 그 일에 순종하면 우리는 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묵상하면서 소들에게 주목하여 봤습니다. 이 소들은 수레를 메어보지 못한 소들이죠. 하나님께서 이들을 소들을 감동을 주셨는지 제어를 하시는지 갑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본문에는 소들의 심정이 어떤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는 소들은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 거죠. 울고 젖달라고 하는 새끼들, 그리고 자기의 생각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끌고 하나님이 정한 위치까지 갑니다. 여러분, 큰 돌 벧세메스의 여호수아 밭에 있는 큰 돌에 섰습니다. 계속 가지 않았어요. 거기까지가 하나님의 섭리였고 그 소들은 벧세메스를 향해 하나님이 정한 곳까지 가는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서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예수께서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는 그 일들을 본받아야 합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것에 얽매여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에 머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 이 세상에 관한 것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주님을 향하여 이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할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땅을 바라보라고, 그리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고 걸어가라고 촉구하고 계시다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약속하신 놀라운 은총을 채워주시고 우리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실 것을 믿으며 이 사명을 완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소가 돌아오는 것, 그 위에 언약궤가 실려있는 것을 바라보고 기뻐합니다. 참 너무너무 기뻤겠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겼을 때 얼마나 마음이 슬펐을까요? 너무나 기뻐서 밭 옆에 큰 돌 옆에 이 수레가 서니까 이 수레의 나무를 베고 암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릴 것까지는 잘했는데 호기심이 발동했습니다. 법궤 안에 무엇이 들었는가 열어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성소 안에 지성소, 가장 거룩한 곳에 모셔져 있는 것이죠. 법궤는 금으로 씌워져 있는데 양쪽에 천사의 형상을 그룹을 조각하여서 그 언약궤 위를 날개를 펴서 덮고 있습니다. 그 날개 펴서 덮고 있는 언약궤 위의 판이 바로 속죄소입니다. 그곳에 일 년에 단 한 차례 속죄의 어린, 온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의 어린 양의 피를 뿌리는 곳이죠. 그래서 속죄소이고, 언약궤는 하나님의 발등상, 곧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이에요. 발등상이 뭐냐면 보좌에 올, 앉으셔서 발을 올려놓는 곳이에요.
그렇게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Holy of Holiness, 거룩함 중에서 가장 거룩한 곳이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벧세메스 사람들 그 안을 들여보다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낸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냈을 때 신앙인들은 바로 잡아야 될 하나가 있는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하고 똑같은 방법을 취하려고 합니다. 이 언약궤를 빨리 다른 곳으로 보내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럇 여아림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내려와서 이 언약궤를 옮겨가도록 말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온 아주 큰 축복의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그때는 몰랐겠죠. 그러나 이후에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가서 아비나답의 집에 있다가 또 다윗이 그 언약궤를 옮기려고 할 때 웃사가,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손을 대어서 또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옮긴 곳이 오베데돔의 집입니다. 단 몇 개월 있었는데 오베데돔의 집이 복을 받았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언약궤를 모시고 있었겠죠. 바로 이것입니다. 복이 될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그 큰 기회를 벧세메스 사람들이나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뜻을 정확히 깨닫고 하나님의 임재를 복이 되는 그 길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조용히.